한 달 월세가 천오백이십만 원이 넘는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디저트크리에이터 황인택입니다. 한 달 매출이 아니고요, 한 달 월세입니다. 공과금까지 하면은 한 천팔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 물론 이제 제가 운영하는 브랜드보다 훨씬 더 많은 월세를 지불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이 컨텐츠가 한식 디저트면은 조금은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청담동 매장은 사 년째 운영 중이고요. 어, 이 공간이라든지 이 위치가 좋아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리고 저번 달에 연장을 또 이 년을 더 했는데, 매년 이렇게 연장하는 시기가 오면은 많이 고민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지금 이 비용을 내고 좀 수익이 많이 극대화가 돼가지고 같이 일을 하는 셰프들이나 멤버들한테 어, 좀 많은 복지하고 시간 그리고 월급도 좀 진행이 되면 좋은데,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도 있고 그리고 좀 여러 가지 어떤 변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루하루 충실하게 컨텐츠를 만들고 고객분들한테 많은 한식 디저트 경험을 어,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청담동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도 청담동 하면은 딱 떠오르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청담동 며느리라든지 럭셔리, 상류사회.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그런 느낌을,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었고, 그때 당시 대치동 매장에서 강정이 넘치는 집은 그때 당시도 강정만큼은 최고였습니다. 최고였지만 전체적인 한식 디저트의 어떤 그림으로 봤을 때 포션 자체가 너무 좁고 깊다라고 판단을 했고, 저희가 근본적으로 이 비즈니스나 아니면은 디저트 브랜드를 scale up을 하기 위해서는 좀 다양한 레시피나 아니면 떡, 유밀과 차 쪽에 대해서도 충분히 숙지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니즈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청담동 매장에 처음에 들어와서 이 공간을 봤을 때 저희가 처음엔 열 평, 이십 평 정도 공간에서 저희 어떤 컨텐츠를 만들었었는데 이 공간이 <laughs> 엄청 큰 거예요. 여기 지금 매장이 이제 팔십 평인데 과연 우리가 갖고 있는 기획이랑 컨텐츠로 이 매장을 채울 수 있을까? 이 비싼 월세를 감당할 수 있을까? 현실적인 고민부터 시작해서 좀 여러 가지의 어떤 그 허들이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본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도장을 또 제가 찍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고 싶다였던 것 같아요. 이 마음속으로 이 공간에서 이 한식 디저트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도 하고 이 경험을 갖고 고객분들하고 좀 소통을 하면 좀 어떨까. 그리고 그때 당시 또 인테리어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설프게 만들지 말고 우리가 영끌을 해가지고 인테리어도 최고급으로, 디저트도 정말 열심히 배워서 고객들한테 프로모션을 하면은 안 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을까, 안 될 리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어, 정말 진짜 열심히 이 매장 오픈하기 위해서 모든 멤버들이, 어, 준비를 했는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저는 이 청담동 매장에 오픈을 하면은 정말 장사가 미친 듯이 잘 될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좀처럼 보기 힘든 이 한식 디저트에 오픈빨이라 그러잖아요. 이 오픈빨까지 버물려줘서 고객님들이 어머! 어떻게 이런 브랜드가 지금 나왔어? 어, 이거는 진짜 다 사 먹어야 돼. 알려줘야 돼. 이럴 줄 알고 이거 대기표까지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까지 가졌었는데 오픈하자마자 그냥 나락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생각보다 청담동에 계신 분들이 갖고 있는 의식이라든지 미각이 어, 굉장히 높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때 한 육 개월 정도는 이제 집에도 못 들어가고 멤버들하고 전단지 돌리고 좀 디저트에 대해서 정말 피를 토하는 <laughs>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이제 개발을 했었는데, 어, 현실적으로 월세는 이제 계속 쌓이고 세금도 쌓이고 월급 지급도 좀 어려울, 월급 지급도 어려울 정도로 좀 그런 시기를 거치면서 저희가 진짜 잘했던 거는 이제 멤버들한테도 이제 너무 감사가 한 거죠. 포기하지 않고 정말 이 디저트에 대해서도 훨씬 더 딥하게 개발을 하고 고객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이제 친절하게 응대를 하니까 바닥부터 뭔가 이렇게 스물스물 매장이 만들어지는 느낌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딱 생각했을 때는 그때 저희가 열정과 의지는 있었지만 이 청담동 매장을 채우기에는 많이 부족을 했었, 부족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현 시점에서는 쭉 돌이켜보면은 좀 리마인드를 해보면은 어, 저희가 그렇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많은 방송에도 출연하게 되고 프랑스 파리 그리고 뉴욕에도 다녀올 수 있게 되고 매거진 책도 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청담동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저희 브랜드도 많이 소개시켜주고 또 저희도 좀 많은 것들이 준비가 됐기 때문에 다양한 한식 디저트나 아니면은 페어링 그리고 어떤 계절 절기 디저트도 만들어내지 않은가 싶은데요. 어, 저희 브랜드 그리고 저는 사실 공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월세가 굉장히 비싸고 어려운 거는 현 단계에서도 맞습니다. 하지만 <laughs> 역시 이 년 연장을 했고 제가 이제 언제까지 이 매장을 끌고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런 어떤 공간이나 아니면 지역세, 나중에 더 크면 뭐 글로벌적으로도 그런 컨텐츠와 공간에 맞게 좀 세팅을 해서 한식 디저트를 알리면 어떨까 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일단 월세가 많이 비싸기 때문에 다시 스위치를 켜고 오늘 하루도 한식 디저트를 알리는 한국 디저트 크리에이터 황인택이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